여기 구청 건물 안에 다 있다.
여기 있다.
두 명밖에 안 보여. 뭐지?
하나 하나 밖에 나와, 하나 밖에 나와, 하나 밖에 나와.
하나 밖에 나왔네. 오케이.
아, 야야야, 아파 아파.
아, 머리 받았어.
이거다가 맞아.
하나 나왔어. 봐줘, 나 장전 중. 오, 안 봐주네. 와, 이게 헤드가 아니네. 헤드. 위아래로 좀. <laughs> 아니, 너무 많이 말고 조금씩. 존나 귀여워. 하나 다운. 뒤로 빼서 저 양각부터 처리한다.
알려주시라요.
뭐 어디야? 아, 저기. 자리가 너무 안 좋다. 오른쪽으로 빠진다. 오른쪽으로. 하나 다운. 붙어 붙어 붙으면서 엄해 엄폐해. 둘 다운. 아, 총알이 없어 왜?
나 회복이 안 아.
아, 총알이 있구나. 잡았어?
끝. 어, 끝.
빨리 붙어서 쟤를 탈출하기 전에 타, 다시 다, 빼 빼 빼. 파밍하지 말고 빼 빼.
사람이에요?
활을 맞아? 하나는 여기 뒤쪽에 있고 하나는 여기 작은 돌 뒤에 있고.
뭘 맞은 거야?
too long, you'll be the rabbit. And I called on the devil, and I called on the divine. I'm gonna bring my sins to Jesus.
뭘 맞았는디?
Tell me was a rabbit in
여러분들 이쪽입니다.
야, 서로 불 붙고 난리 났다 지금. 서로 불 붙고 난리 났다 지금. 서로 때리고 그냥. 야, 서로 불 붙고 난리 났다. 너도 붙었다. 너도 붙었다. 서로 불 붙고 난리 났다.
이이제이.
야, 우리 하, 우리 한 명도 안 잡고 좀비 없앴어.
그 담배 피는 연기를 하는 거지 담배를 피시는 게 아니잖아요?
아, 저기 있다.
아이 빗나갔어! 마틴이 핑 찍어가지고 핑에 가려가지고 못 잡았잖아.
다리로 가자.
아, 마틴 때문에.
이걸 내 탓을 한다고?
하나 다운이니까 하나 남은 거야. 빨리 붙으면 돼. 아니 끊겨있나 설마? 너무 살리는데 애들?
어, 덫 깔아놓을까?
덧? 야, 얘 뭐야 뭐야 뭐야. 안 오면 태워버린다. 아니야 아니야, 이거 쏘면 되잖아. 이거 아이고 아이고. 야, 니네 팀
어디야, 어디야? 아, 저기 있다. 확인. 들어갔어. 안으로 들어갔어.
왼쪽으로.
나갔다. 오케이.
아니 둘 다 왜 도끼를 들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?
하나 컷?
왼쪽, 왼쪽, 오지마.
하나 다운. 나 피 없어서 살릴게. 하나 다운이야. 저 밖에 나온 것만 살리면 돼. 아, 잡으면 돼. 안돼, 오르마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말라고, 올라가지 말라고, 올라가지 말라고.
하나 더 컷. 올라와.
딱 살려서.
그러니까 하나 다운.
어, 진짜 아파. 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 있어요.
하나 피일.
이 층임?
어, 이 층.
아이, 덧 뭐야, 이거.
뭐 좀 던짐? 안에.
어, 던져 던져 던져. 야, 왼쪽으로 나온다 요. 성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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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?
뭐야, 아, 이, 아, 아까, 아까 그
철조망 수류탄 맞았네?
피자님 죽은 거야?
하나 다운.
됐어. 이쪽에도? 여기 방향 보고. 하나 여기 방향 있고 하나는 집 쪽에 있어요. 잘라 먹어야겠다 이거.
하나. 아, 이게 헤드가 아니네.
셋인데 셋으로 늘어나는데?
원래 셋이야.
아니, 하나 다운이잖아. 살렸네.
여기
아, 필요 없네.
빨리 각 안 나오네.
이쪽으로 가요.
다운.
하나 다운이다. 뭐야, 어디 쏘는 거야?
어, 저 다른 팀인데?
강가에서 쏜다. 강가에서.
아, 이 bounty 없는데 이제.
그러면 나 못 살리냐 저기?
이쪽에 사람, 아, 어디, 어, 어디인지 몰라요, 저 피자님.
나 집안에.
응. 나이스!
뭐지 얘는?
확인해볼게. 저 멀리 하나. 한 이 왼쪽.
나도 판매하는 거
한 대?
집안 쪽으로 들어간다.
무빙 치는 거 봐라. 내 쪽.
있거든.
담벼락 뒤에.
여기 있어, 여기. 정확하게 핑해.
봤어, 봤어. 뭐야, 이거 이렇게 나왔는데?
나이스.
피자부터 살려줘. 나 위치 안 뜨니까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저 담벼락 쪽에 있어. 담벼락 바깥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핑, 어, 핑 다시. 어, 확인.
근처에 하나 있어.
확인.
아, 샷건이었네. 한 대 맞췄거든요, 했거든요?
아이씨, 미안, 미안. 나 착각했어. 자, 죽은 줄 알았어.
한탄 탄다. 나이스, 끝. 어쩐지 살금살금 오는 것 때문에 샷건인가 생각하고 거리 벌리려고 그랬는데.